자, 일 층 사냥하면서 딱 가서 일 층 다 잡고 난 다음에 여기서 슈퍼점프로 올라가서 딱. 와, 진짜 사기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맥아더입니다. 자, 오늘 슈퍼점프 하는 방법 이 초 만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단 이 초 만에. 자, 오늘 사냥하고 있는데 초대님께서 백사십 레벨 발키리 초대님께서 지나는 길에 저한테 가르쳐 주셔가지고 제가 이 초 만에 배웠습니다. 근데 너무 쉬워요, 여러분들. 제가 바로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일단 약간 대각선으로, 왼쪽 대각선으로 오른쪽 대각선으로 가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밧줄에 매달린 상태에서 일단 방향키, 내가 가고 싶은 방향키를 꾹 누른 상태로 윙즈 먼저 누르고 점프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윙즈 먼저 누르고 점프. 자, 여러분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앞으로 가집니다. 자, 쉽죠? 자, 두 번째 방법. 자, 사냥할 때 제일 유용한 방법입니다. 자, 위로, 엄청 위로 쭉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인데요. 자, 일단은 방향키를 밑에 한번 위로 한번을 빠르게 해줍니다. 따닥. 그러면 밧줄을 탔다가 다시 올라오겠죠? 자, 보이시죠? 화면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한 일 초 정도 잠깐 있다가 윙즈랑 점프를 누르시면 위로 솟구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밑에 키랑 위에 키를 빠르게 한번 따닥, 윙즈랑 점프. 보이시죠? 여러분들, 제가 이거 단 이 초 만에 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초 만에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사냥할 때 어떻게 되냐? 자, 여기 이렇게 사냥하고 있다가, 자, 이렇게 사냥하고 있다가, 자, 위로 올라가고 싶어. 자, 그럼 여기서 따닥! 이렇게 하면, 어, 어, 몬스터 친구가 때렸네요. 자, 여기서 따닥! 아, 잠깐, 엔지. 자, 아무튼, 자, 여기서 위로, 아, 밑에랑 위에랑 빠르게 따닥 해주고, 윙즈 누르고 점프 누르고, 자, 이렇게 올라와서 바로 위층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되게 쉽죠? 정말 쉽습니다. 이 초 만에 배울 수 있어요. 빠이빠이.